가드! 뭐? 너도 가드하면 어떡해? 나도 가드? 너도 가드. 아이 젠장!
死刑でいいんでしょう、戦国さん。
뭐야? 나 중학교 때 3학년 때 우리 학주 똑부리 닮았잖아 저 새끼. 무조건 저 새끼는 죽인다. 망망. <laughs> 오저 이 새끼. 너 딸 것이 한개 돌파.
セカンド。全部ぶっ飛ばしてやる。ジェットピストル。
어? 쳐맞았는데. <laughs> 쳐맞고 시작해 너도 이 새끼야. 자, 오늘 할 게임은 원피스 버닝 블러드입니다. 예, 내가 이 게임을 할 줄은 대충 대부분 다 몰랐을 거야. 와, 근데 저 왕자 봐라. 저게 왕자가 아니라 저거 12자 아니냐 저게? 우편번호 108-0014에 위치한 반다이 남코 엔터테인먼트 INC. 뭔 소리지? 그럼 저건 빨래판이 아니 저거는 무슨 케이크를 갖다 이렇게 잘라놓은 것 같은 배인데? 정상 전쟁 에피소드 루피 시작하겠습니다.
義兄であるポートガス・ディ・エースが公開処刑されると知ったルフィ。エースを救うため大監獄インペルダウンへと向かう。しかしエースはすでに処刑場マリンフォードへ送られた後だった。ルフィはインペルダウンの囚人たちと共に処刑場となるマリンフォード。
밀짚 모자 팀 도착. 전투 개시.
おい、なんだあれは。何か空から降ってくる。
에이스다.
こんな死に方嫌だっちゃべる。誰か止めて。
쟤 뭐야 쟤 <laughs> 뒤에.
俺ゴムだから大丈夫だ。
흰 수염이네. 저건 수염이 아니야. 저건 흉기지.
ルフィ。
エース、やっと会えた。
おい、あれまさかクロコダイル。それどころじゃないぞ。なんだあのメンツは。
助けに来たぞ。
<laughs> 누가 봐도 얘네들 악당이다 진짜. <laughs> 저 어떻게 캐릭터를 저렇게 만들었을까?
久しぶりだな、白ひげ。
버기 머리가. <laughs> 그러니까 어차피 보면 이제 해적이니까. 예. 자, 이제 한번 배워봅시다.
俺とお前との協定は達成された。なぜお前が白ひげをかばう？
やっぱりこのおっさんが白ひげか。じゃあ手出すな。エースはこのおっさんを気に入ってんだ。
자, 배틀에서 주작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점프, 가드, attack. 점프, 가드, 점프, 이동, 가드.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나? 아! Attack은 미음. Range attack은 내리고 미음. Attack. Range attack. 고육이 세모. 세모는 고육이고, 내려서 세모는 세모.
ピストル。
내려서 세모는? 자, 내려서 세모. 야, 이거 괜찮은데? 내려 세모?
次だ。
점프 누르면 guard break. Guard break! Guard break! Guard break. 잠깐만. Guard break! <laughs> 가드 중에 L을 기울이는 거야. 가드! 아, 이거 가드 아니구나. 좋아.
見てろ。
스텝.
よっと。
다 맞잖아. 이거 가드 해도 다 맞잖아. 이거 이게 무슨 가드. 고육이 가드 동시에 누르면 heavy GB. 아, 이게 시간이 걸린다고?
やるじゃねえか。
여기까지 기본 동작이야. 남은 건 적의 체력을 없애면 승리.
追いつけねえよ。
알겠어.
この次だ。
가드! 뭐? 너도 가드하면 어떡해? 나도 가드? 너도 가드.
そこだ。
아이, 젠장!
見てろ。
아이, 이 새끼 눈치를 갖다가.
このクソ野郎。
가드, 가드, 가드. 이거 어렵네, 이거.
よっと。
この。
엄마 저 좀 더 먹고 와.
兄貴を助けに来たのか。
そうだ。
相手が誰だか分かってんだろうな。おめえごときじゃ命はねえぞ。
うるせえ。お前がそんなこと決めんな。俺は知ってんだぞ。お前海賊王になりてんだろ。海賊王になるのは俺だ。
꼭 말할 때 저렇게 해야 되냐?
くそ生意気な。
<laughs> 꼭 말할 때 저런 포즈를 해야 돼?
足引っ張りやがったら承知しねえぞ、あなったれ。
俺は俺のやりてえようにやる。エースは俺が助ける。
맞다, 에이스 고라고 해야지.
ありゃ全部死刑でいいんでしょう、戦国さん。
뭐야, 나 중학교 때 3학년 때 우리 학주 똥파리 닮았잖아, 저 새끼. 무조건 저 새끼는 죽인다. 원장쌤. 학주 닮았네, 와. 응? 로빈 초파. 아, 초파를 빨리. 역전의 해병들과 해적들이 격전을 펼치고 있는 마린포트.
俺に任せろ。
エースが囚われている処刑台へ向かうルフィ。
이것도 다 컷신으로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仲間たち と共に凍 った海を駆ける。
전부 다 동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だ がそんなルフィの前に 一人の海兵が立ちふさがる。
스토리 모드를 너무 좀 어벙하게 만든 것 같아.
時計立ち木。
안착해야 고맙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お前、ケムリン。そうだ、あの十手海楼石が入ってんだ。にゃろう。
뭐야, 이거 미친 폐암 새끼 이거?
お前 は俺が始末する。
쌍담을 피다니.
お前の能力じゃ俺には勝てねえ。
방어! L1을 누르면 미음, 이응. 좋았어.
ゴムゴムのガトリング。ゴムゴムのブレッド。
쟤 왜 가만히 있지? 튜토리얼에서 그런가? 바주카!
ゴムの
바주카!
ゴムゴムのバズーカ。
버닝 게이지. R3로 한 개 돌파. 한 개 돌파!
いや、セカンド。
이런 뭐. 여기서 이 상태에서 R3로 초필살기.
全部ぶっ飛ばしてやる。ジェットピストル。さあ、何？
쳐맞았는데. <laughs> 쳐맞고 시작해 너도 이 새끼야.
どけ。
次だ。
잠깐!
いや、セカンド。
<laughs> 나해! 일단 날라가.
ゴムゴムのジェットバズーカ、全部ぶっ飛ばしてやる。ジェットピストル。くらえ。
좋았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いや、サード。ギガントピストル。
와, 이거 멋진데?
やるな。
야, 이럴 수가.
ついてこれるか。
어딜 가시나. 야, 이건 진짜 멋진데?
そなたは必ず生きてここ へ来ると信じておった。
어? <laughs> 가슴 봐. <laughs> 저거는 너무 과도하게.
これを兄の手錠の鍵じゃ。
え、ハンコック、おめえってやつは。ありがとう、恩に着るよ。
よいのじゃよいのじゃ、気にせず先を急ぐのじゃ、ルフィ。
ありがと
行かせねえぞ麦わら。
쟤 뭘 저렇게.
パフュームフェブル。不届き者、控えよ。ここは わらわが通さぬ。
뭐야 저거. <laughs> 포즈가.
海軍の邪魔をしててめえが後でどうなるか分かってんのか。
何をしよう、わらわは許される。
저런 포즈를 해야 되는지. 아, 목이 뒤로. 야, 저거 진짜 실제로 보면 무섭겠는데? 자, 레벨업. 얘가 레벨업 하면 나머지 애들도 레벨이 조금씩 up되네. 원래 일본 만화들이 좀 많이 오글댑니다. 예, 원피스의 원작도 그렇고, 예, 뭐 나루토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설명도 굉장히 길고 쓸데없는 이제 설명까지 다
う。行くぞ、 野 郎
戦場では白ひげと戦国の頭脳戦が始まっていた。
하지.
会場では白ひげを執拗に狙うクロコダイルにドフラミンゴが手を組もうと誘いかけ、一挙に熱を帯びる戦況。
도브라밍고가 この番組は
走るルフィの前にもまたジュラキュール・ミホークが現れた。
ども。鷹の目。
고모 미호크 흑도의 참격. 튜토리얼 계속되나?
悪いが赤髪、この力、慎みはせんぞ。
鷹の目。
さて運命よ。あの次世代の申し子の命、ここまでか。あるいは、この黒糖からどう逃がす。
이거 연장 쓰면 이거 반칙이지.
あんな強えのと戦ってる場合じゃねえ。俺はエースを助けに来たんだ。
간다! 서포트 캐릭터는 자동 발동과 일정 시간 공격을 받아 충격에 의한 영향을 받지 않는데. 좋아.
こちらの番だ。
존나.
これならどうだ。
아작내, 아작내! 필살기 쓰고, 필살기 쓰고! 이게 뭐야, 이렇게?
よっと。この
딱카페, 딱카페!
ゴムゴムのガトリング。
안다, 안다!
ゴムゴムの
まだだ。
야!
セカンド。
받아라!
全部ぶっ飛ばしてやる。ジェットピストル。くらえ。
<laughs> 남편아 고맙다.
ギガントピストル。
面白い。
족밥이었나?
よし。
아, 형님! 형님! 형님!
よし。
와, 와, 와. 야, 이거 중간에 피하는 방법 자체가 없네.
こちらの番だ。まだ、よし。
와, 이거 뭐, 막을 수가 없네. 저 콤보 한번 맞으면 저거는 막을 수가 없어. 야, 짜!
まだ、よし。
형님, 형님, 형님! 와, 저걸 뭐 막을 수가 없어.
さあ、よっと。この
こちらの番だ。
뭐야, 족밥이잖아. 와, 근데 저거 맞으면은 저거 중간에 어떻게 캔슬이 안 되네? 그냥 무조건 그냥 계속 맞아야 되네.
ゴムゴムのジェット身代わり。何しとんだこら、麦わら。なんだよ、切ったのあいつだぞ。ゴムゴムの身代わり。
<laughs>
死闘を繰り広げる海軍とルフィたち。そんな中、海軍が大きく動いた。戦闘丸の艦隊を白ひげ船団の後ろに回り込ませ、
白ひげ傘下の海賊たちから狙え。包囲枠から外れた者たち。
パシフィスタの猛攻で海賊たちは次々に倒れていく。一方その頃、モビーディック号戦場では、
마인크래프트 때 우리 모비딕 만든다고 진짜 개고생했었는데.
スクワード、無事だったか。さっきてめえに連絡を。
ああ、すいません、おやっさん。
이 봐라, 와, 쟤 건치 아니냐?
後方傘下の海賊団はえらいやられようだ。
持てる戦力 は全 てぶつけてくる。
진짜 통수의 제왕이 쟤가.
後ろから追われるんなら望むところだ。俺も出る。こっちも一気に攻め込むほかにねえ。
そうですね。俺たちも全員あんたには第四がある。白ひげ海賊団のためなら命もいらねえ。
スクワード、あんなところに。
와, 이 새끼 진짜.
おっさん、
スクワード！なぜお前がこんなことを！
うるせえ！こうさせたのはお前らじゃねえか！
スクワード、おめえ仮にも親に刃物を突き立てるとはとんでもねえバカ息子だ。
뭐 이것도 이해가 안 돼.
バカな息子をそれでも愛そ
와, 용서해주고 막.
う。仲良くやんな。エースだけが特別じゃねえ。みんな俺の家族だ ぜ。
존나 멋있어, 흰수염.
海軍大将赤犬に騙され、白ひげの胸を貫いたスクア。しかし重傷を負わされたにもかかわらず、白ひげはスクワードを許す。
와, 이건 진짜 일본 만화에서나 볼 수 있는.
船を降り、グラグ ラの実の能力を振るい始める白ひげ。世界を破壊できる力を目の当たりにし、海軍と海賊たちは驚きおののく。
허시코나 고맙다. 뚜둥이야 고맙다. 비스타, 루피. 와, 레벨 많이 안 오르네. 원래 초반에 레벨 많이 주지 않나? 저 레벨이 뭘 의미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 저건 뭐지?
行くぞ野郎ども。
グラグラの実の力でマリンフォード島全体を傾ける白ひげ。対して分厚い鋼鉄の包囲壁で湾を取り囲み、海賊たちを処刑台に近づけまいとする海軍。煮詰まる戦況に苦戦する海賊たちへ戦国は叫ぶ。
これより速やかにポートガス D エースの処刑。
좋아, 이제 에이스 구하러 가야지.
なんとかしねえと。急がねえと。あいつらもうエースを処刑する気なんだ。
そうじゃな、なんとかせねば。あそこが唯一鉄壁の穴。どうにか利用せねば。
목이 없어. 그럼 목을 어떻게 돌리지?
頼みがある。
なんだあれは、水柱。
이런 방법을.
麦わらのルフィ。
あらら、とうと うここま で。
네, 저희 전 여자친구가 예, 원피스 빠였기 때문에
お前にはまだこのステージは早すぎるよ。
좀 잘 보이려고. <clears throat> 예전 일이군.
堂々としちょるの、ドラゴンの息子。
怖いね、この若さ。
아, 싫어. 쌤. 와, 뭐야, 3명 이겨야 되는 거 아니겠지?
あの無鉄砲さ、兄貴にそっくりじゃねえか。
뭐야, 시작과 동시에.
これならどうだ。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このどけ。
와, 반격기. 들어가.
このゴムゴムの
짧아, 짧아, 짧아.
ゴムゴムの
ねえ。
からだ。いや、セカンド
뭐 버티기래 없다고. 아이, 젠장.
ぶっ飛ばしてやる。ジェットピストル。さあ、
젠장.
よ
망, 망, 망. 잠깐.
これならどうだ。
13초만 버티면 돼. 13초만.
困ったね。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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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laughs> 5초. 이 새끼. 너 딸 것이 2초, 1초. 좋아, 좋아, 좋아. 타임아웃.
いや、セカンド。
うん、遅いね。
근데 쟤네 너무 세다. 아무리 버티기라도.
お前のじいさんは恩人だが仕方ねえよな。男一匹選んだ死の道。大将、俺を一番隊隊長
설마 세 명이서 동시에 다 나와서 싸우는 건 아니겠지? 아, 그러면 진짜 암 터질 텐데. 마르코는 쟤네가 너무 사기야. 저 레벨업. 레벨업 되면 뭐가 좋지? 레벨 3인데.
俺に任せろ。
マルコに助けられ青生地の攻撃を逃れたルフィ。だが満身創痍のルフィの前に今度は大将キザルが立ちふさがる。
아, 레벨업 되면 온라인 대전할 때 좋다고? 쟤네들 하루 종일 싸운다 저거.